안녕하세요. 영어 강사 윤재나입니다. 얼마 전에 영상으로 올렸었던 미국 전 대통령 버락 오바마의 취임 연설문. 제가 그 영상에서 몇 토막을 한번 읽어봤었는데, 제가 그 글을 왜 읽었었다고요? 어떤 분께서 그 연설문 자체만으로 좀 아름다운 글이다 이렇게 추천을 해주셔서 그 글을 읽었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제가 좀 글을 보는 안목이 없어서인지 어떻게 비교 대상이 없어서인지 이렇게 아름답다라는 생각이 많이 안 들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 그 오바마 대통령이 좀 과거의 인물, 그만큼 이제 좀 시간을 두고 그 사람을 좀 보게 되는 그때 그 열기로부터 좀 떨어져서 그런 관점에서 그 연설문을 좀 봤었던 기억이 나는데, 저 개인적으로도 한번 비교를 해보고 싶었어요. 다른 연설문도 한번 찾아 읽어보는 거죠. 그래서 조금 이제 거리를 두고 나름 뉴딜 정책을 통해서 나름 진보적인 어떤 색채를 좀 많이 띄었었고, 그리고 여러모로 미국 국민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았었던 루즈벨트 대통령의 취임 연설문을 좀 같이 한번 읽어보면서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볼까? 그리고 그 시간상의 어떤 간극, 그리고 영어가 좀 어떻게 달라지는가, 그런 것도 한번 그 분위기 같은 것도 한번 보려고 한번 제가 이 글을 한번 읽어봤습니다. 확실히 좀 달라요. 옛날 글이다 보니까. 자, 프랭클린 D 루스벨트. 이 글이 연설문이 1933년 대공황, 정말 중차대한 어떤 시점에 미국 대통령의 취임을 해가지고 얼마나 부담이 많았겠습니까? 그때 어떤 연설문 Inaugural Address의 앞대목을 한번 읽어볼게요. 후반부에 가다 보면은 이제 당대의 어떤 그 이 대공황의 가장 어떻게 보면은 책임이 있는 금융 자본가들을 직접적으로 이제 비판하는 대목도 나오고, 그리고 구체적인 어떤 정책이 굉장히 건조하게 <laughs> 딱딱딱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점에서 오바마 대통령의 연설문하고 좀 비교가 되는 것 같기도 해요. 아니, 오바마는 너무 뜬구름 잡는 얘기만 한다. 지금 이 루즈벨트만 하더라도 이렇게 딱 구체적인 어떤 정책을 얘기하는데, 그리고 이제 루즈벨트 대통령의 이 연설문 후반부에 보면은 입법부와 행정부의 어떤 균형 얘기를 하면서 그래도 지금 이 상황이 되게 위중하니 행정부에게 좀 많은 권한을 줘야 되지 않겠느냐, 막 그런 얘기를 하는 게 있는데 그런 대목도 되게 개인적으로 재밌었습니다. 하지만 어쨌거나 제가 전문가는 아니기 때문에 그냥 혼자 영어를 공부하는 사람이므로 이 연설문의 앞부분만 좀 한번 읽어볼게요. I'm certain my fellow Americans expect that on my induction into the presidency, I will address them with a candor and a decision which the present situation of our nation impels. 나는 확신한다. 나의 동료 미국인들이 이렇게 기대할 것이다. 내가 이제 대통령이 취임을 하면서 내가 이 미국 동료 국민들에게 솔직하게 그리고 어떤 단호하게 얘기를 해줄 것이다 라고. 현재 어떤 우리 국가가 처한 상황이 impel, 요구하는 대로. 어떻게 보면은 솔직하게 얘기 안 할 수가 없고 단호히 얘기 안 할 수가 없다는 얘기죠. 이 상황이. 지금 나라가 지금 망하기 일보 직전이니까. This is preeminently the time to speak the truth, the whole truth, frankly and boldly. 진실을 그냥 과감 없이 통진실을 솔직하고 아주 과단성 있게 얘기를 해야 될 때인 게 아주 확실하다는 거죠. 오늘날 우리 국가에서 이렇게 이런 상황을 솔직하게 정직하게 마주하는 것으로부터 지금 몸을 뺄 필요가 없다. 그죠? 그럴 계제가 아니라는 거죠. This great nation will endure as it has endured and will revive and will prosper. 이 위대한 국가는 과거에 그래왔었던 것처럼 이 사태를 잘 견뎌낼 것이고 되살아날 것이고 앞으로 번성할 것이다. 희망적으로 얘기하고 있네요. 오바마 대통령의 그 연설문 앞대목에서도 그 현재 <laughs> 처한 어떤 위기에 대해서 조목조목 얘기를 하는데 그 대목과 약간 유사하는 것 같기도 해요. So, first of all, let me assert my firm belief that the only thing we have to fear is fear itself. 이런 표현은 좀 약간 상수적인 것 같기도 한데, 우리가 두려워해야 할 유일한 것은 그 두려움 그 자체다. 그죠? 이름도 없고, 그죠? Unreasoning, 어떤 논리적으로 사고도 하지 않고 정당한 근거도 없는 그런 두려움. 그죠? 마비시켜버리지.
후퇴를 전진으로 바꿔야 되는데 뒤로 물러나는 것을 앞으로 나아가는 것으로 바꿔야 되는데 거기는 요구되는 노력이 있는데 그런 노력을 마비시켜버리는, 하지 못하게 만들어버리는 그런 공포. 이제 그것을과 싸워야 된다는 얘기죠. In every dark hour of our national life, a leadership of frankness and vigor has met with an understanding and support of the people themselves, which is essential to victory. 그죠? 지금 frankness and vigor의 어떤 리더십은 나는 갖고 있는데, 이제 국민들 스스로의 어떤 understanding과 support가 있어야 한다라는 얘기죠. 그죠? I'm convinced that you will again give the support to leadership in these critical days. 그런 어떤 지지를 나에게 다시 줄 것이다 라고 나는 확신한다. In such a spirit on my part and on yours, we face our common difficulties. 그렇죠. 내 입장에서나 여러분 국민의 입장에서나 우리는 공동의 어려움이 있지 않느냐. 근데 이 공동의 어려움은 concern, thank God, only material things. 아이고 하나님 감사합니다만 오직 좀 이제 물질적인 것이다. 그러니까 정신적인 거 어떤 지금 사기에 있어서가 아니라 다행히 물질적인 게 좀 크다는 거예요. 어려움이. Values have shrunken to fantastic levels. 뭐 어떤 가치가 막 떨어졌고, taxes have risen. 세금은 막 올랐고 이런 대목들. 그 다음에 지불 능력도 떨어졌고, 소득도 막 줄었고, 그 다음에 교환 수단도 얼어붙었고, 그 다음에 산업 어떤 그 기업 활동도 시들었고, 농부들도 자신의 농산물을 팔 시장이 없고, 뭐 이렇게 쭉 막 나와 있어요. 그죠? 가장 중요하게도 실업자들 아주 생존이라는 어떤 엄혹한 문제, 이것을 좀 맞닥뜨리고 있고, an equally great number toil with little return. 엄청나게 또 많은 수의 사람들이 힘겹게 고역을 하고 있는데, 그죠? 거기에 값하는 수익이 나지 않고 있다라는 거죠. Only a foolish optimist can deny the dark realities of the moment. 오직 생각머리 없는 낙관주의자만이 이 순간에 이 현실의 어떤 엄혹한 현실을 부정할 수 있을 따름이다. 그러니까 바보 천치가 아닌 이상 이런 것들을 지금 부정할 수 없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미국은 그래도 미국 아니겠느냐 하면서 정말 천혜의 어떤 자연 조건, 그죠? 여러 가지 유리한 어떤 조건들을 계속 가지고 있다. 그죠? 그러면서 여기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여건이 좋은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지금 이렇게 힘들어하는 이유는 딱 지적을 합니다. Primarily, this is because rulers of the exchange of mankind's goods have failed. 어떤 이런 물자들을 교환하고 유통하는 어떤 담당자들이 지금 뭔가 실패를 했다는 거예요. Through their own stubbornness and their own incompetence. 그들의 어떤 그런 완고함과 고집, 세태에 유연하게 반응해야 되는데 무능함, 이런 것 때문에. 그리고 지들의 실패를 인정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abdicate. Practices of the unscrupulous money changers. 분별 없는 이런 막 돈 주거니 받거니 하는 사람들. 약간 좀 금융 자본가들 쪽을 얘기하는 것 같아요. 이런 사람들의 어떤 관습, 관행, 실천들이 stand indicted in the court of public opinion. 대중의 여론의 재판정 안에서 지금 기소된 상황이다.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딱 지목하고 있다는 거죠. 얘네들 잘못이라고. 그죠? True, they have tried, but their efforts have been cast in a pattern of an outworn tradition. 고루한 어떤 전통에서 걔네들이 움직였다는 얘기네. Faced by failure of credit, they have proposed only the lending of more money. 신용의 어떤 실패에도 계속해서 더 많은 돈을 빌리고 빌리고, 그죠? 잘 될 거라는 어떤 그런 환상. Stripped of the lure of profit by which to induce our people to follow their false leadership. 사람들을 계속 꼬드기는 거죠. 이득이 나올 거야. 돈 벌 거야. 마치 가상화폐로 장난쳤던 그런 사람들을 연상시키네요. 그죠? 그 다음에 폰지 사기. 그죠? 사람한테 이자금은 따박따박 주면서 실제로 투자를 전혀 하지 않고 나중에 먹튀해버리는, 그죠? They have resorted to exhortations, pleading tearfully for restored confidence. 간청, 경고, 한사코 막 조르는 거, 여기에 의존했다는 거예요. 눈물을 막 쏟으면서 저희를 믿어주십시오 라고 간청하면서, 은행이 망하면서, 은행 망하면 투자한 예금주들만 손해니 우리 은행을 국가의 세금으로 살려주십시오. 지네들은 방만하게, 그죠? 경영하고 혹은 보너스 잔치를 벌이던 그런 금융인들 많았잖아요. 그죠? They know only the rules of a generation of self-seekers. 저도 self-seeker라는 것을 잘 몰라서 사전 찾아보니까 자기 이익만 챙기는 사람, 이기주의적인 어떤 사람, 이런 의미가 있더라고요. 이런 규칙만 알 뿐이다. 비전도 없어. 비전이 없다라는 건 나라 전체 타인들과 공동체에 대한 어떤 비전 이런 게 없고 지 이익만 챙긴다는 거죠. 비전이 없을 때 당연히 국민은 perish 하겠죠. 뭐 이런 얘기가 쭉 나와 있고 중간에 보면 굉장히 도덕적인 어떤 뭐 이런 얘기도 나와요. Happiness lies not in the mere possession of money. 행복이라는 것은 돈의 단순한 소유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laughs> it lies in the joy of achievement. 성취의 기쁨. In the thrill of creative effort. 뭔가를 생산해내는 창의적인 노력의 어떤 그 떨림에 있다. The joy and moral stimulation of work no longer must be forgotten in the mad chase of evanescent profit. 근데 다들 찰나적인 어떤 일순간적인 이득만, 이윤만 추구하잖아요. 이런 미친 듯한 어떤 chase 속에서 아까 얘기했었던 그런 기쁨이랄지 어떤 보람, 그죠? 어떤 노동의 도덕적인 어떤 자극, 이런 것들이 더 이상 잊혀져서는 안 되지 않겠느냐. 굉장히 고답적이네요. 그죠? These dark days will be worth all they cost us if they teach us that our true destiny is not to be ministered unto, but to minister to ourselves and to our fellow men. 좀 어려운데 지금 이렇게 우리가 어두운 시기를 겪고 있지만 그래도 이것이 우리에게 어떤 비용을 치르게 한다면 그런 모든 비용에 값할 것이다. 그러니까 그만한 가치가 있을 거란 얘기죠. 아무리 어려운 시절이라 하더라도 우리에게 어떤 비용을 치르게 한다면 그 비용에 값하는 뭔가 있다는 거예요. 단 조건이 있죠. 우리가 이런 어려움으로 배울 때, 그죠? 그 시절이 우리에게 이런 걸 가르쳐 줄 때만 우리의 진짜 운명이 우리에게 minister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우리 자신에게 minister하고 우리의 fellow man에게 minister 하는 것이라고 한다면, 다시 말하면 이걸 갖다가 수동적으로 그냥 당하는 쪽으로만 하는 게 아니라 적극적으로 우리가 우리 자신에게 부여한다면, 그죠? 아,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이제 되고 있어요. 또 어떻게 보면 오바마 대통령의 연설문이 참 멋있었다라는 <laughs> 생각도 들고, 아, 이거 너무 좀 약간 좀 진부하지 않나? 이런 생각도 좀 들고, 아, 계속 한번 다른 대통령의 연설문도 한번 더 읽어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한번 해봅니다.